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CNN21 방송. CNN21 방송은 지오그룹, 3.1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CNN21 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클린뉴스 네트워크 CNN21 방송 출발합니다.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6월 29일 화요일 편입니다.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스승의 길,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정재 광주교육대 2대 총장을 역임하신 이정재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스승의 길을 이렇게 열어주셨네요.
예. <laughs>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아유, 그래도, 예, 스승의 길, 예.
그죠? 예. 예. 이게 사도로서 갖춰야 할 네 가지 요소의 덕목이 있다.
덕목, 예, 요소, 예, 예,
그런 생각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데, 스승은 없다. 또 제자도 없다. 이제 가끔 제자도 없다.
스승도 없다, 제자도 없다.
이제 그런 묘의 교육이 참 무너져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나 다 그런 것은 아니죠.
예, 예.
여러 사람들이 각자 생각이 틀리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스승이라는 건 뭐인가? 참 첫째는 우리가 권위가 확립이 돼야 한다.
권위, 예.
지금 대한민국의 교육 현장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교권이 무너져 버렸어요. 모든 자의 학생 인권 조례법이라 해가지고 모든 게 무너졌는데,
예, 예. 교권이 세워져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러죠. 교권이 <laughs> 저는 확립돼야 돼.
교사의 권리, 권위.
예, 확립이 돼야 한다. 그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제 교사로서, 선생으로서의 할 일이 뭐냐. 권위는 있어야죠. 스승으로서, 그 권위가 무너지면 아니죠. 즉, 다시 말하면, 그걸 영어로 말하면 영어 박사이시니까, authority라는가요?
네, 예, 예.
Authority.
Authority, 예.
그 같은 선생으로서 그 자격, 권위는 확립이 돼야 한다. 그러나 authoritism, 권위주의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 어떤 내가 스승이다, 내가 선생이다 하고 이렇게 요새 말하는 목에다 힘주어서는 안 된다.
예.
그래서 지식적인 학문으로 갖춰져 있어야 한다 말이에요.
뭐 학문이 갇혀있지 않으면 안 되겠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 권위는 타인이 세워줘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바로 그거죠.
예, 자기가 세우는 게 아니고.
자기가 세운 거잖아요.
예.
학문적인 어떤 권위, 또 그리고 정신적인 인격 권위.
음,
아, 저 선생님한테 배우면 참 뭔가 좀 달라지겠구나 하는 그런 것. 그래서 쉽게 말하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권위가 확립돼야 한다. 다른 말로도 쉽게 하면 교권이 확립이 돼야 한다.
조건이
막 무자비하게 그냥 이렇게 방임 상태로 놔두면 거기서 교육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아,
참 그게 현장에서는 사실 어렵지 않습니까?
예, 어렵습니다.
예.
요새는 조금, 뭐 하면은, 그래도 선생님 이야기라면 들어야죠. 스승 이야기라면 들어야 하는데, 왜 그래? <laughs> 이제 그런다고 그래요. 저 현장에 보면은. 그래서는 안 되겠다. 교육은 참말로, 우리가 모두 배워야 할 그런 입장이다, 그 말이에요. 이게 선생님과 학생과의 그런 관계.
음,
그걸 이제 우리가 내포라고 하죠. 내포.
음,
권위가 있을 때, 거기에서 또 배우게 되고 그러지 않겠냐. 그러면 두 번째는 사랑이 있어야 한다. 사랑.
예, 러브가 있어야 된다.
네, 예, 사랑이 없으면 안 됩니다.
예.
여기서 내가 말하는 사랑이라는 것은, 저 선생님 밑에서 배우면 내가 뭔 꿈도 소망도 이루어지겠구나 하는 그런 자기들 나름대로 캐치할 수 있도록.
음,
그래서 나는 항상 학생들한테, 교대생들한테 그 이야기를 했는데, 부모와 같은, 어버이와 같은 끈끈한 정으로 학생들을 사랑해야 한다.
여보와 같은 끈끈한 정으로.
큰 정이 없으면 아니죠. 우리가 그러죠. 머리는 차게, 가슴은 따뜻하게.
예, 예,
가슴이 없으면 안 된다. 우리는 사랑으로서 학생들을 늘 가르치고 또 함께 해야 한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승으로서의 천분을 발견해야 한다.
사명감, 소명이죠?
예, 천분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준 탤런트들이 다 있어요.
예, 예, 네.
이제 제가 교사 시절 때는 한 78명 했는데 지금 한 24명, 20, 그래서 그러죠.
78명까지 하셨습니까?
한 반에. 그러니까 다 개별 지도 특기를 못 찾아내죠.
그러죠.
그래서 천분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준 그 탤런트가 다 있어.
불가능하죠, 사실. 예. 음,
그 학생들의 개개. 얘는 공부는 좀 못하지만은 운동은 잘한다 할지, 요새 같으면 뭐 트로트를 잘한다 할지, 그런 끼를 발견해 줄 수 있는 그것이 가장 소중하다. 그래서 그것을 그쪽으로 가도록 육성해주고 정성을 쏟아야 한다.
네.
그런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교육도 그리고 모든 것은 정성이에요. 정성. 그래서 공부만 잘 가르친다는 그런 선생이 아니라 인생을 잘 가르치는 것.
네.
이렇게 해서 사람 됨됨이, 기초 기본이라고 하죠.
네.
그런 것을 잘 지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자, 얘는 박세리 같으면 운동, 예를 들면 골프에 이렇게 패는 것에 잘 있다. 그래서 끼를 살려주고 그쪽 방향으로 이렇게 인도해 준다.
그게 상당히 가장 중요한 건데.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스위스는 그 교육이 명장에 앞서 가는데, 거기는 저도 이제 여러 번 가봤습니다만은, 1학년 때부터 우리 같으면 이제 지금 초등학교죠. 4학년까지 한 담임 선생이 쭉 해요. 4년 동안을. 그래갖고 그 학생을 다 파악하게 돼요.
예.
적성. 아까 이야기한 천분을 벌써. 그래서 4학년 때 진로 지도가 딱 돼야 봅니다. 너는 이공계, 너는 실업계, 뭐 의사, 뭐 의사, 뭐 이렇게 딱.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그런다면 난리 날 겁니다. 근데 그렇죠.
처음부터 이렇게 가려버리니까
딱 가려버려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학생들하고 이렇게 뭐 주대감이 있죠.
친밀감, 유대감이 형성이 돼 있네요.
항상 그 흑판에서만 이렇게 그 강의하는 게 아니라 등산도 하루에 하고 또 극장도 같이 가고, 예? 이렇게 해서 그의 학생의 장단점을 다 파악한단 말이에요.
예.
그것이 그 참 우리도 배워야 할 생활교육이죠. 교육이 바로 생활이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 학생들의 천분, 얘는 뭐가 소질이 있는가? 가령 요새 그 트로트 했던 임영희 같으면, 아, 이 음악에 소질이 있다. 그럼 그쪽으로 키워주는 거예요. <laughs> 이런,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것은 뭐인고니 진실을 추구하는 의지가 필요하다. 진실. 자기 자신부터 진실.
네.
학생들 다 압니다. 정말 자기를 진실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가 안 하는가 학생들이 다 판단해요. 그래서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항상 무엇을 해야 하냐. 스승은 인, 어질인자, 또 사랑, 그리고 엄, 또 엄할 때는 엄해야 해요.
예.
그걸 겸비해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냥 마냥 좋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제가 그 교직 생활을 해보면서 느낀 것, 이것이 하나의 스승의 길이랄까, 네 가지 요소가 아닌가. 그 외에도 이제 많이 있겠죠.
네. 이 지금 직접 몸소 현장에서 깨닫고 지금 한 것을 정리를 하신 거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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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껴본 것이요. 예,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학생들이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해요. 그걸 이제 내포라고 하죠.
그래야지 학습에 대한 의욕이 일어나죠.
내포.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는 대개 보면은 선생님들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저도 그 자습 문제를 냈어요, 옛날에.
네.
그럼 공부 잘하는 애들만 이렇게 이렇게 내지 않아요. 근데 공부 못하는 애도 와서 아, 네가 한번 내봐라. 그러면 굉장히 자기를 인정해 주니까 달라져요.
자신감이 인정되는, 예.
그래서 마음의 문을 열고 변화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교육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결과적으로 이제 요약을 하자면은 내가 교대생들한테 한 이야기가 있어요. 뭔 이야기라고 하니 실력이 있어야 한다. 첫째는 갖춰줘야 돼. 아까 교사로서 권위 어떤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있는 거니 항상 본을 보여라.
예.
사실은 본을 보여야지. 자기는 나쁜 짓 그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따라와요. 본을 보이고, 세 번째는 무엇을 가지고 하는 거니 늘 사랑해라.
예.
그리고 그 사랑이라는 것이 바로 여기에서 그냥 막 쓰다듬어주고 이런 게 아니고, 뭐인 거니 꿈과 희망을 키워줘라 그 말이에요.
예.
꿈, 너는 이런 꿈이 있지 않냐 한번 해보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뭐인 거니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학생들에게 감동을 줘라.
예.
그러게 되면은 그 학생들은 반드시 그 선생님하고 레포가 형성이 돼서 뭔 말이 터놓고 상담하고 그러지 않냐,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스승의 길, 사도로서의 네 가지 요소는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이런 또 길을 또 주변에서 대할 때 스승과 제자의 길을 걸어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6월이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laughs> 끝날이네.
총장님, 또 지금 하시는 일도 늘 건강 챙기시면서 꼭 하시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늘 이렇게 우리 주변에 좋은 덕담과 교훈과 또 지혜를 주셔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감사드립니다.
6월 상반기 또 다가오는 또 하반기에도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시청자 여러분, 이정재 박사님께서 스승이 나아가야 할 네 가지 요소를 현장에서 겪으신 그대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스승의 권위가 있어야 되고 또 사랑이 있어야 되고 또 학생들의 천분을 발견해야 되고 또 이 모든 가운데도 학생들에게 진실을 가르치는 또 겸양의 지덕을 또 쌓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6월 29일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보내드렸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벌써 상반기 2021년도 상반기가 지났습니다. 많은 것을 한번 또 정리 한번 해보시고 하반기에도 또 건승하면서 또 승리하는 그런 하반기 되기를 이렇게 서로서로 기운을 북돋우면 좋겠습니다. 보도 제작의 김주석, 진행의 저는 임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